외상성 뇌신경 축색 손상에 대한 보도 어제 해드렸는데요. 보험사의 보험금 지급 거부와 뒤따르는 소송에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가 생계의 위협을 받고 있어 정부 차원의 대책이 시급합니다. 김철우 기자입니다.
지난해 겨울 집 앞 횡단보도에서 차에 치인 허모양. 외상성 뇌신경 축색 손상이라는 진단을 받고 치료 중이지만 고통이 심해 종합병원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열이 나는 것 같아요. 불나는 것 같은데 만져보면 열이 나지는 않고.
사법시험을 준비하던 허양은 이제는 그 꿈을 접어야 할 판입니다.
지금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때까지 한 것도 기억이 잘 안 나고.
건설일을 그만두고 딸 뒷바라지를 하고 있는 허양의 아버지는 같은 증상의 환자들이 보험금이 끊기거나 소송을 당하자 남의 일 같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다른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다른 방법이 있으면 좀 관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저로서는 다른 방법을 찾을 길이 없네요.
교통사고로 부인이 외상성 뇌신경 축색 손상 진단을 받은 박모 씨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버스 운전 일을 그만두고 부인 병수발 든 지 6개월이 넘어서면서 생활비조차 빠듯한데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못 주겠다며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환자들이 소송에서 이기는 일도 많다지만 문제는 웬만한 서민은 소송에서 이길 때까지 버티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생활이 많이 어렵죠. 그러면 모를 정도가 아니고 막막하죠.
환자 가족들의 생계까지 위협하는 상황을 해결할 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